안녕하세요. 대시뉴스코리아의 위클리 리캡에 오신 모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대시뉴스코리아에서 번역과 콘텐츠 작성을 맡고 있는 조유진이고요. 이번 한 주 동안에도 대시와 암호화폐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또 저희의 뉴스를 언제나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페이스북, 트위터, 또 텔레그램을 통해서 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첫 번째 소식은 금융주식 데이터베이스이자 금융뉴스 서비스인 인베스토피디아가 암호화폐 거버넌스의 중요성에 관한 기사를 작성하면서 대시에 관한 긍정적인 태도를 취했다는 내용입니다. 해당 기사를 쓴 라케시 샤르마는 우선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디에이오에 관해 언급하면서 기사를 시작했는데요. 모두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의 디에이오는 약 일억 달러를 모금하면서 성대하게 시작했지만 해킹을 당해 오천오백만 달러의 손실을 입히며 포크를 발생시켰죠. 이처럼 라케시는 실패한 거버넌스 사례를 다루면서 이들 실패한 거버넌스가 네트워크에 초래할 수 있는 악영향에 대해 설명합니다. 포크를 겪거나 개발이 늦춰질 수도 있고 혹은 최종 사용자에게 체감이 전가되어 높은 수수료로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한편 라케시는 암호화폐에 있어서 잘 작동하는 거버넌스 모델의 중요성에 관해서도 강조하는데요. 잘 만들어진 거버넌스 구조는 장기적 성장을 위한 바탕으로서 안정적 네트워크를 유지하는 데 직접적인 요인이 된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특히 이러한 잘 작동하는 거버넌스의 예로 대시를 꼽았습니다. 대시 코어팀이 네트워크에 의해 직접 소유된다는 점, 또 코어팀이 직접적으로 신탁 책임을 갖는다는 점 등 사용자의 편의를 유지하면서도 그 구조를 유지하기 위해 어떻게 인센티브를 활용하는지에 관해 잘 설명했는데요. 이처럼 대시의 디에이오에 관한 기사가 작성된다는 것은 곧 대시가 암호화폐 공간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내고 있음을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탄탄한 구조를 갖춘 대시에게 성장은 필연적인 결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대시가 새로운 문서 기능과 지원 포털을 추가했다는 내용입니다. 우선 문서 기능은 docs 점 dash 점 org로 접속할 수 있는데요. 이로써 대시의 기능에 관해 자세하게 알아보고자 하는 신규 사용자뿐만 아니라 기존의 사용자들에게도 대시에 관한 최신의 내용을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당 문서 포털은 대시 codebase의 내부적 진행 상황에 대한 심층적 내용을 제공하는 포괄적 개발자 문서인 동시에 비전문가인 일반 사용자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친숙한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로써 대시에 관한 정보 접근성은 더욱 향상될 수 있게 되었네요. 또 하나의 업데이트는 메인 대시 웹사이트에 추가된 소비자 지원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는 지갑 설치에 관한 내용부터 대시 구입, 비즈니스 솔루션 및 masternode의 자금을 지원 요청하는 방법 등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까지 다양한 소비자 솔루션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시스템에서는 지원 티켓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지원 티켓 시스템은 소비자의 질문에 단순히 대답을 주고 소비자 지원 절차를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의 궁금증이나 문제점이 해결될 때까지 문제 해결 솔루션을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이로써 대시에 관해 소비자들이 가지는 다양한 궁금증이 더욱 원활하게 해결될 전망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대시코어 그룹의 씨이오인 라이언 테일러가 폭스 비즈니스 뉴스에 출연했다는 소식입니다. 해당 뉴스는 최근 암호화폐계에서 큰 논란에 휩싸인 한 마케팅 활동에 관한 것이었는데요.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 약 오만 달러어치의 암호화폐가 들어있는 하드드라이브를 묻고 이를 가져갈 수 있는 사람에 주겠다고 제안했다는 것이죠. 이후에 이를 찾기 위한 그룹과 동행하던 셰르파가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앵커가 라이언 테일러에게 이와 관련된 의견을 묻자 라이언은 자신의 고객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은 어리석은 행위라고 비난하고 암호화폐는 상대적으로 어린 산업계이며 이번, 아메, 아, 이번 이벤트는 암호화폐 업계에 내재된 사업적 성숙도가 부족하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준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는 대시의 첫 번째 미디어 출연은 아닙니다. 몇 개월 전 씨엔엔이 대시 포스뉴스의 에디터인 조앤 발렌주엘라를 방문해서 그가 어떻게 지역 커뮤니티 내에서 대시로만 생활하고 있는지를 조명한 것이죠. 이 인터뷰를 통해 대시는 암호화폐 회의론자들에게 대시와 암호화폐만으로도 충분히 일상생활을 소화할 수 있다는 점을 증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 대시코어가 대대적인 채용을 진행한다는 내용입니다. 대시 디에이오 아래서 가장 큰 결사체인 대시코어는 대시의 개발을 총괄하고 높은 수준의 비즈니스 파트너십 및 마케팅을 담당합니다. 대시코어 팀은 최근 열세 개의 포지션을 오픈하고 채용에 나섰는데요. 이 중 여섯 개는 엔지니어링에 관한 것이고 나머지 일곱 개는 운영, 지원 및 재무에 관한 직책이라고 하네요. 또한 열세 개 중 열한 개의 포지션은 대시가 가진 글로벌한 성격으로 인해 원격으로 근무할 수 있게 되고 나머지 두 개의 포지션은 대시의 사무실이 위치한 미국의 애리조나 사무소에서 근무하게 된다고 합니다. 대시코어 팀은 현재 육십 명 이상의 정규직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른 유명한 암호화폐 팀을 합친 것보다 더 큰 규모로 운영되고 있기도 한데요. 이는 대시의 성장을 반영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대시가 가진 재무 시스템의 긍정성을, 어, 나타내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대시가 가진, 어, 재무 시스템을 통해 십 퍼센트의 자금이 개발, 운영 및 홍보 등의 프로젝트에 사용되는데요. 이로써 커뮤니티 구성원들의 자원봉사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정당한 보수를 지급함으로써 안정적이고 꾸준한 성장의 초석을 다져왔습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나라에 관한 소식입니다. 최근 대법원에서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인정하고 그 몰수를 명령하는 판결을 인용하였습니다. 자세한 상, 사건은 이렇습니다. 대법원이 불법 음란물 사이트를 운영한 혐의로 재판에 송부된 안모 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형을 선고하고 불법 행위의 이득 중 일부인 비트코인을 몰수한다는 판결, 판결을 내린 것인데요. 안 씨는 사이트 이용료로 비트코인을 받아왔으며 이로써 약 이백십육 개의 비트코인을 챙겼습니다. 검찰은 안 씨의 비트코인이 범죄 수익이라는 취지로 일관해왔습니다만 일 심에서는 비트코인의 객관적 가치를 계산하기 어렵고 물리적 실체가 없기 때문에 몰수의 대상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 심의 판단이 이 심에서 뒤집히면서 거래소를 통해 현금화할 수 있으며 가맹점을 통해 결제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산으로 볼 수 있다는 취지의 판결을 내렸죠. 삼 심인 대법원에서는 이러한 이 심의 취지를 이용하여 어, 그 판결을 확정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나라 법원에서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확정한 선례가 발생하게 된 것이죠. 물론 선계, 선례는 다른 판결을 구속하지 않지만 실무상으로 판결의 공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소간의 영향을 끼친다는 점을 상기할 때 앞으로 암호화폐와 관련된 사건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를 자산으로 인정하는 취지의 판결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관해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관계자들과 사용자들 역시 화색을 표했는데요. 암호화폐가 자산으로 인정된다는 사실은 곧 이에 관한 가이드라인 및 규제가 확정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이로써 우리나라 암호화폐 시장의 큰 문제점인 규제 방향성의 불확실성이 해결됨으로써 시장의 안정성을 불러올 수 있다는 판단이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희망은 판결이 나온 바로 다음날 깨지고 말았습니다. 최종구 금융위원장이 강남구 디캠프에서 개최된 열린은행권 청년창업재단 육, 출범 육 주년 행사에 참석하여 전날 나온 대법원 판결에 관해 언급하면서 암호화폐가 재산적 가치가 있다는 점은 인정하지만 이를 자산으로 인정할 계획이 없다고 발표한 것이죠. 이로써 법원의 입장이 발표된 지 하루 만에 대척점에 있는 정부의 입장이 발표되면서 업계 관계자들과 투자자들은 어느 장단에 맞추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어, 정부 간 입장 충돌은 지겨울 만큼 자주 있는 일이죠. 암호화폐에 관한 내용이 뉴스 지면상에 출연하기 시작한 작년 십이월부터 정부 내 의견 충돌은 계속 있어 왔는데요. 이는 곧 정부가 암호화폐에 관한 완전한 조사와 암호화폐가 국내 영-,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한 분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거나 혹은 아직 진행 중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겠죠. 그러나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의 발전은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를 경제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암호화폐를 늦게 받아들일수록 뒤처질 수밖에 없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준비한 대시뉴스 코리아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함께한 시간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오늘 제가 다룬 모든 뉴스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새로운 이야기거리를 잔뜩 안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stay dash.